대한민국 남자 축구 국가대표 친선 경기 대한민국과 멕시코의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에 박문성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대한민국의 선발 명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성윤 골키퍼, 수비라인 권경원과 정우영, 원두재, 미드필더 허리라인입니다. 이주영과 주세종, 손준호, 김태환, 최전방의 세 명의 공격 선수 손흥민과 황의조, 이재성이 먼저 이름 올렸습니다.
지금 정우영 선수를 쓰리백으로 내려놨는데 저건 이제 가변 포메이션입니다.
음.
수비할 때와 공격을 할 때 정우영 선수가 수비할 때 좀 내려오겠지만 공격을 할 때는 미드필더까지 올라가는 공격과 수비할 때 포메이션을 달리하는 가변 포메이션으로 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 멕시코의 선발 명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곤잘레스 골키퍼, 수비라인 모레노와 살세도 알베레스, 미드필더 허리라인의 가야르도와 로드리게스, 코르도라 로드리게스고요. 역시나 최전방의 세 명의 공격 선수 로사노와 히메네스 코로나 선수가 위치하겠습니다. 자, 박스 안쪽인데요.
어, 전방 압박 세요.
자, 위기입니다. 자, 슈팅 벗어났습니다. 다행입니다.
지금도 시작하자면서 굉장히 전방 압박. 이 선수가 바로 로사노입니다.
네.
저 코로나 선수가 막기가 쉽지 않은 것이 저 선수도 양발을 상당히 잘 씁니다.
예.
그래서 오른쪽으로 칠지 왼쪽으로 칠지 좀 예측하기가 쉽지 않은 선수입니다.
자, 세워놨고요. 박스 안쪽 진입을 하고 있는 멕시코입니다. 다시 재빨리 크로스, 헤더 왼쪽 살짝 빗나갑니다.
와, 네. 역시 라울 히메네스네요.
예.
지금 울버햄튼에서 뛰고 있는 선수인데 이 히메네스는 프리미어리그 지금 이제 세 시즌째 울버햄튼에서 뛰고 있는데 어, 앞섰던 두 시즌 모두 지금 두 자릿골을 넣고 있지 않습니까?
예.
높이와 발밑이 모두 좋은 선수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길게 전방 쪽 넘어오고요.
아, 이건 조금 네.
지체 없이 다이렉트 슈팅.
지금 이제 수비 라인이 라인을 컨트롤하다가 좀 밀고 나가는 그런 과정이었는데 라인이 맞질 않았네요.
그렇습니다.
아, 이거 뭔가요? 이거 뭔가요?
자, 오른발 슛 막아냈습니다. 구성윤 다시 한번 방향 꺾으면서 오른발 슈팅.
오, 네.
다시 한번 구성윤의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자, 이 장면이죠. 이것도 결국은 예, 빌드업하다가 실수가 나오는 거죠.
예. 자, 구성윤이 한 번 막아냈었고요.
어, 이건 구성윤 선수가 막지 않았으면. 네.
역시나 다리로서 두 번째.
굉장히 그 전환하는 속도가 좋기 때문에 이게 무리한 패스하다 끊어지게 되면 상당히 위험합니다.
예.
전환 속도가 빠른 팀에게 정말 피해야 될 건 뭐냐면 무리가 볼을 갖고 있을 때예요. 자, 좋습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왼쪽.
열려요.
자, 크로스 타이밍.
좋습니다. 기회요!
어, 오른발 슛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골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선제골이 전반전 이십 분에 먼저 터졌습니다. 황의조입니다.
역시 손흥민 선수의 이 양발은 기가 막히네요.
예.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 왼발로 지금 손흥민 선수가 어시스트를 하고 있는데 이게 멕시코의 수비수들이 자기 골키퍼의 얼굴을 보면서 뛰어들어가는 게 가장 부담스럽죠.
네.
저건 잘못 건드리면 자책이에요. 건드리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뒤쪽에서 황의조가 들어가면서 이걸 갖다 대는데 아, 두 선수 구십이 년생 라인이 정말 잘 만들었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이제 상대는 공격할 때 트라이앵글을 쓸 거예요.
자, 코너킥 넘어갑니다. 뒤쪽에서 왼발 슛! 어, 막아냈어요.
어, 골대, 골대예요.
대한민국 걷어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반대편 크로스 헤더.
지금도 앞쪽에서 잘라줬기 때문에 이게 좀 슈팅까지 갔습니다.
살짝 앞쪽에 시야 방해도 있었고요. 정확하게 골대 안으로 발을 갖다 대지 못했어요.
네.
최전방에 황의조 서 있고요.
아, 이건 좀 위험한 패스예요.
자, 여기서 위험했습니다.
아, 이거 위험한 패스예요.
볼 차단. 자, 중앙 쪽에 한 명의 선수가 있는데요. 패스 연결. 자, 순식간에 에워싸면서 슛!
야, 네.
골대 위쪽으로 떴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이렇게 전환 속도가 좋은 팀을 상대로 해서는 우리가 볼을 갖고 있을 때가 훨씬 더 위험한 상황이다.
네.
이렇게 끊기면 특히나 근데 횡패스는 끊기면 우리 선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요.
그러니까 저렇게 횡으로 주다가 끊기면 너무 위험합니다.
예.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어, 이 경기 자, 좋아요.
자, 이겨냈고요.
좋습니다.
자, 대한민국 밀면서 올라갑니다. 자, 낮은 크로스 살아있어요.
자, 기회예요, 기회예요, 기회예요.
박스 안쪽 슈팅 타이밍 한번 접고 태클 피하면서 자, 오른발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아, 지금 그냥
곤잘레스. 자, 수비 쪽에 많은 비중을 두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자, 이 한 번의 멕시코의 공격을 어떻게 좀 막아 세울지. 볼 띄웠습니다. 박스 안쪽 살짝 흘렀고요.
아, 위험해요, 위험해요.
오른발 구석에 다시 한번 구석에를 막아냅니다.
와우. 라울 히메네스가 헤더를 하려고 할 때 시선이 모두 유도되다 보니까 좀 위험한 상황이었고 더 많이 소비가 어, 지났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직도 이 차 예선이에요.
예. 네. 또 많이 밀렸죠. 예.
어, 좋아요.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바운드볼 처리.
좋은 터치.
자, 살려놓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크로스 반대편 길게 넘어가고요. 박스 안쪽에서 왼발 다시 한번.
좋아요. 어우.
이번엔 골라인을 벗어납니다.
야, 지금도 손흥민 선수가 반대쪽으로 열어주는 게 정말 기가 막히네요.
야, 그것도 넘어오는 볼을 다이렉트로 왼발을 갖다 대면서요.
야, 네, 손흥민 선수가 반대쪽으로 이걸 또 그대로 리턴. 아, 좋은 시도예요.
예. 자, 꺾어줬습니다. 오른발 슛 왼쪽으로 다시 한번 빗나갑니다.
네. 이런 것도 빗나가기나 좀 좋잖아요.
네.
지금 로사노도 좀 안 풀리다 보니까 위치를 한번 바꿨어요. 사실 지금 전반에 초반에 계속 그 보여줬던 패턴이 좀 읽혔잖아요. 왼쪽에 있다가 오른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른쪽으로 돌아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 빌드업 또 끊겼어요.
예. 아, 다시 한번 뺏겼고요. 아크 정면 쪽. 자, 밀어줍니다. 왼발 딱볼 슈팅. 빗맞으면서 골대 오른쪽으로 지나치고 맙니다.
좀 아쉬운 것 중에 하나. 확실히 후방 빌드업이에요.
예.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좀 주문을 했었을 텐데요. 자, 코너킥 헤더. 골대 위를 살짝 지나쳐 나갔습니다.
네. 아, 타점 좋네요.
자, 코너킥 헤더 바운드볼 구성윤 정면.
어, 위험. 네.
자, 오늘 여러 번의 세이브를 보여주고 있는 구성윤 키퍼입니다.
확실히, 네. 멕시코 확실히 타점이라든지 헤더 공격이 좋습니다. 음, 그래도 이제 만약에 김민재나 김영권이나 들어오게 되면 또 그렇게만은 또 가야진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앞쪽 연결됐는데요.
아, 옵사이드예요.
아, 부심의 기가 먼저 올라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황의조가 볼을 받을 때 자, 살짝 앞서 있었다는 판정인가요?
한번 볼까요? 네. 이건 분명히 체력적인 소비를. 자, 손흥민 좋아요.
자, 다시 한번 손흥민 패스였습니다.
기회입니다. 자, 황의조예요.
자, 연결됐고요. 황의조 띄웠습니다.
자, 황의조 기회입니다.
황의조 박스안쪽 진입하면서 황의조 왼발 슛 골키퍼.
자, 왼발! 와.
막아냈습니다.
와, 근데 이거 손흥민 선수가 이걸 보고 또 연결해주네요.
야, 앞에 있는 황의조를 바라봤습니다.
와, 진짜 축구도사예요.
손흥민 선수가.
네, 와, 이거 그냥 뺐어요. 갈라버렸습니다. 상대 수비를.
예. 자, 여기서부터 자, 밀어주고요.
아, 네.
멕시코 돌아섰습니다. 오른발 슛 왼쪽 들어갑니다.
위험했어요. 이것도 지금 빌드업이 끊긴 거죠?
예. 자, 다시 물러나면서 멕시코의 전방 압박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자, 중앙 쪽 가슴으로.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대한민국. 물러나면서 골라인 근처.
아, 또 빌드업 어려워요.
아, 다시 한번 볼 뺏기고 마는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예, 예.
자, 크로스 낮고 빠르게.
아.
아, 이번엔 들어갔습니다. 멕시코의 동점골.
이게 지금 계속 같은 문제점들이 반복되는 게 지금도 결국은 빌드업.
네.
우리의 후방에서 나오는 볼이 끊겼기 때문에 굉장히 깊숙한 위치에서 상대에게 볼을 허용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실점까지 가는데 계속 지금 같은 패턴이 좀 이어집니다.
네.
지금도 이게 볼이 나오는 볼이 끊어지게 되면 이건 너무 위험하잖아요.
네.
예, 오른쪽 풀백 볼 수 있는 선수예요.
어, 다시 한번 위기인데요, 대한민국. 중앙 쪽. 자, 뒤쪽 공간 박스 쪽에서 아, 또 들어갑니다.
아, 어, 이거 못 잡나요?
멕시코의 역전골이 지금 이 순간 나옵니다. 예.
실점이 똑같아요. 둘 다 빌드업이에요. 빌드업하다가 끊어진 게 결국 상대 빠른 역습. 공경호 선수가 마지막 뒷공간을 좀 내줬고요.
예.
아, 이게 이 같은 문제인데 클롭 감독도 리버풀의 어떤 게겐프레싱이라든 전방위 압박을 통해서 그걸 깨버렸단 말이에요.
자, 프리킥.
자, 네.
다시 한번 박스 안쪽 떨어지는 세컨 볼입니다. 오른발 슛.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멕시코 지금 오 분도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세 골이 연달아 나오고 있는 멕시코입니다.
야, 이거 순식간에 너무 무너지는데요.
지금 오 분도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멕시코에게 세 골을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가 이렇게 빌드업을 중시 여기려고 하는 이유는 알겠는데 안 되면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네. 자, 지금도 라인 나가기 직전에 살려내면서 멕시코 박스 안쪽에서 슈팅 타이밍 한번 접고 오른발 슛!
아, 이거 또 열어줘요, 또 열어줘요. 어우, 네.
이번엔 살짝 떴습니다.
야, 또 우리가 라인을 지금 올려 있다 보니까 뒷공간이 우리가 앞섰던 것보다는 확실히 많이 열리고 있어요.
예.
네. 아, 이것도 위험해요.
아, 여기서 다시 한번 볼을 뺏기네요.
이것도 위험해요. 어, 숫자가 너무 불리해요.
자, 스페이스 하나 두면 공격 숫자 네 명입니다.
불리해요. 너무 불리해요.
자, 패스 연계 아크 정면 쪽에서 오른발 슛 왼쪽으로.
어우, 네.
아, 지금은 다행이었습니다.
이 더 이상 실점하는 건 너무 큽니다.
예.
예.
자, 왼발로 킥을 준비하고 있는 이강인.
자, 박스 안쪽에 다섯 명의 동료 선수가 들어와 있고요. 이강인의 코너킥 띄워주면서 자, 들어갔습니다.
좋아요. 궤적 좋아요. 좋아요. 들어갔어요.
대한민국의 두 번째 골이 터집니다.
자, 왼발 코너킥 궤적 자체가 일단 너무 좋았고요.
예.
마지막 최종 터치는 좀 더 보고 싶긴 하는데 권교훈 선수가 일단 들어가면서 터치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래도 일단은 만회골, 대한민국이 세트피스 코너킥 상황에서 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십 초 안쪽으로 경기 시간 남아있고요. 자, 반칙 선언됩니다. 정우요.
자, 잡으려고 할 때 좀 밀었고요.
자, 이렇게 주심의 휘슬 경기 종료됐습니다.
끝냈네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친선 경기 대한민국과 멕시코의 경기였습니다. 최종 스코어 삼 대 이로 멕시코가 대한민국 상대로 한 골차 승리를 거뒀습니다.